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새벽을 깨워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신앙생활과 관련한 규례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본문은 1절에서 14절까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지역에 있는 우상들을 파괴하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장소에서 하나님을 위해 준비한 제물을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 드릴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15절에서 28절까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장소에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구분하고 또 제물용 동물을 잡는 방법과 고기를 식용하는 방법과 절차에 대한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29절에서 32절까지로 가나안 우상숭배 문화를 따라하지 말고 율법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온전히 지킬 것을 명합니다. 신명기 12장의 전체적인 내용은 이렇게 세 부분이지만 12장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제사를 드릴 것과 가나안 족속을 따라 우상 숭배를 하지 말 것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 가나안 땅은 성경에는 약속의 땅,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지역은 고대 근동 지방에서 전략적 요충지로 농업과 목축업, 그리고 무역업이 발달한 곳이었습니다. 사막과 광야로 이루어진 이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드물게도 너무나도 풍요로운 지역이었던 것이지요. 이 가나안 지역은 7개의 민족이 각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다신교를 이루었습니다. 또 그로 인해 우상숭배 문화가 만연한 곳이었습니다. 가나안의 대표적인 우상이 구약성경 전반에 걸쳐 나오는 바알과 아세라 그리고 다곤입니다. 이들 우상숭배 문화의 특징이 있습니다. 유아 희생제라고 해서 어린 영아들을 제물로 바쳤고 제위 행위라는 이유로 부도덕한 일을 용인하는 것이었습니다.
비인격적이고 부도덕하지만 한편으로는 쾌락적이고 자극적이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우상숭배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또 이들은 장소를 불문하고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2절을 보시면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푸른 나무 아래란 키가 크고 잎이 무성하여서 그늘진 곳을 말합니다. 높은 산이든 낮은 언덕이든 키가 큰 나무 아래든 이 우상숭배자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곳에서 내키는 대로 우상숭배 행위를 했던 것이죠. 그리고 우상숭배자들은 제물의 피를 마셨습니다. 피를 마셨던 이유는 제물의 피를 마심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믿는 신과 교감을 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상숭배 문화에 빠져 우상숭배를 저지르고 죄를 짓는 것을 염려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답게 거룩함과 정결함을 유지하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고 그곳의 우상들을 철저히 파괴할 것을 명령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신명기 12장을 통해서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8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이 구절의 뜻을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을 때에 자기의 방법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의 생각에 옳은 대로 하나님을 믿었다는 뜻입니다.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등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이 규례들을, 율법들을 아주 상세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간단하게 표현을 하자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믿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 40년 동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직접 경험했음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가 아닌 각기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하나님을 믿어왔던 것이죠. 그 이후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후의 역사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심판을 받아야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이것을 강조하십니다. 내 소견대로 하지 말지어다. 너희들이 편한 대로 믿지 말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후의 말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장소에서 하나님을 위한 제사를 지내야 하는 것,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구별되어야 하는 것, 고기를 사용하는 방법, 식용하는 방법, 짐승의 피를 먹지 말라는 것, 이 모든 것들을 일목요연하게 말씀을 드리면 오롯이 하나님의 뜻대로입니다. 다른 우상들과 다르게 하나님은 이 세상의 유일한 신이시며 거룩한 분이시기에 하나님을 따르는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12장의 내용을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권자이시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내 생각, 내 뜻이 앞서는 신앙생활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지키기가 어렵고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기독교는 타종교와는 다르게 엄격한 도덕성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키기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이나 규례를 깊이 살펴보면 여기엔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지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이 하나님의 약속과 크신 사랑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를 권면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신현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신앙생활을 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날의 시대는 이성적인 것과 합리적인 것을 요구하는 시대입니다. 그로 인해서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이 옳은 대로, 자신이 편한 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주일 성수입니다. 1년 중에 한두 번은 가족들과 캠핑을 가는 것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1년에 한두 번 여러 가지 모임에 나가서 주일에 예배 드리지 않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주일 성수를 지켜서 엄격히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가 편하게 생각해서 주일 성수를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점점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소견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오늘 본문 말씀을 늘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른 새벽부터 하나님을 사모하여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매일 들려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예배를 통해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우리의 인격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고생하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저들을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만지심과 도우심을 경험케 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신현교회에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한 삶을 누리고 있는 성도들에게는 섬김과 나눔의 넉넉한 믿음을 주셔서 우리 신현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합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